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인생게임입니다. 네, 오늘은 바로 그저께 찍은 영상이죠. 이십팔 일 화요일 밤에 찍은 영상입니다. 쫑이님께서 pk 대회를 개최했는데요. 저는 신청은 했지만 아쉽게도 바쁜 일이 있어서 참가를 못했습니다. 경기가 끝나고 대회 우승자이자 최강자이신 지상바바님께서 무패 행진으로 도전자를 받고 계셨는데요. 저도 이분과 한번 겨뤄보고 싶어서 결투 신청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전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린 바와 같이 현재 성기사 차지 기술에 버그가 있고 생방송으로 결투가 진행되다 보니 차지 기술을 적극 활용하지 못했습니다. 거의 텔슴 위주로 공격을 했어요. 아쉽게도 이 연패를 했습니다. 방송이 끝나고 지상바바님과 단둘이 대결을 두 번 정도 했는데 차지를 사용하니 역시 경기가 수월해지더라고요. 하루빨리 패치가 돼서 현재 차지 버그가 개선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지상바바님 도전 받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이분은 실력, 인격 모두 갖춘 존경스러운 분인 것 같습니다. 이런 분들이 많이 계셔서 resurrection pk 대회가 계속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최강 우승자 지상바바님과 인생게임 슴딘의 대결 시작하겠습니다.